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술티비의 업적 2000점 만들기 잘 따라하고 계십니까? 자, 주술티비 드디어 업적 1000점이 돼서 맹호의 한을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일단 맹호의 한은 요 오녀산성 오셔서요, 요 너굴도사를 누르면 맹호의 한 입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주술티비 맹호의 한 첫 판입니다. 근데 이제 총 3라운드로 돼 있는데 말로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첫 라운드에 그냥 등장하는 호랑이 처치해주고요. 두 번째가 이제 약간 메인이 되겠는데, 두 번째가 구슬이 나오는데 그 구슬 주변으로 사람이 모이면 그 구슬로 점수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처음 하는 사람들은 점수 X 파티 해서 그렇게 해서 요 업적에 보시면 환웅의 유산에서 업적에서 그냥 횟수 업적만 이렇게 진행하면 돼주시겠고요. 또 그거 외에 요 맹호의 한 5, 6, 700점 요 업적까지도 챙겨주시려면 그 두 번째 구슬 라운드에 요걸 알아두시면 좋을 텐데, 제가 채팅으로 써드리겠습니다. 다시 써야겠네. 파랑색 구슬이 1명 1점, 그 다음에 초록이 2명, 그 다음에 주황이 3명, 빨강이 4명이 모아야 점수가 얻어진다고 합니다. 파란색은 1점, 초록색 3점, 주황색 5점, 빨강색 7점이 되겠고요. 자, 일단 맹호의 한을 점수 X파도 그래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약간 1000명이랑 비슷하죠? 1000명도 지금 제가 30번까지 완료했는데 1000명이랑 비슷하게 100번만 한다면 160, 210점을 챙겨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루에 3번이니까 한 3달 정도? 한 달인가요? 한 달 정도 하게 된다면 무려 160에 210점을 업적을 챙겨갈 수 있겠습니다. 또 덤으로 점수까지도 또 챙긴다면 210에 220, 240, 270점까지, 그리고 심연 나라까지 한다면 330, 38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호재 한이 풀린다면, 자, 이거는 포함되나요? 380, 420, 400, 80까지. 그러니까 맹호의 한만으로 480점을 챙겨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맞나요? 제가 지금 암산으로 해서 지금 올려드린 제목과는 다르겠지만 이 맹호의 한만으로 약 500점 가까이 480점을 얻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목은 제목이랑 좀 다를 수 있어요. 제가 이따가 정확하게 계산해서 올릴 텐데. 그래서 이 맹호의 한은 하면 할수록 업적을 굉장히 많이 챙겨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커피 중독자님께서 저를 이제 좀 맹호 버스를 태워주기 위해 이렇게 오셨는데요. 자, 시작해 주십시오. 자, 주술티비 맹호 첫 판입니다. 참고로 맹호는 업적 1000점이 달성이 돼야 되고요. 시작해주세요. 네. 자화성을 켜야 되나요? 호랑이는 NPC 눌러서 씬 보면 되나요? 아, 따로 있나요? 그거는 따로 영상 올리면 될까요? 아, 보고 와야 된다고 합니다. 따로 영상 올릴 수 있나요? 그거만 알려주세요. 아, 보고 와야 입장이 된다고 합니다. 주술 쪼랩TV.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같이 볼까요? 한이 맺힌 이유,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 있다고. 자, 요건 못 넘기나 봅니다. 자, 환웅과 곰과 호랑이가 있고요. 읽어드려야 되나? 너희가 정녕 사람이 되고 싶다면 동굴 속에 들어가 마늘과 쑥을 100일 동안 먹도록 하여라. 그렇게 환웅 앞에서 약속한 둘은 동굴로 들어가 마늘과 쑥을 먹게 된다고 합니다. 그 고통을 이겨낸 곰은 웅녀가 되었죠. 고통을 이겨내지 못하고 동굴 밖으로 나온 호랑이는 호랑이도 인간도 아닌 어정쩡한 존재가 돼서 호재가 되었죠. 하지만 여기 더 큰 비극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곰을 좋아한 거죠. 참. 곰과 호랑이 다른 종족인 둘은 이어질 수 없었고 환웅의 도움으로 둘 다 인간이 된다면 자신을, 근데 곰은 호랑이의 마음을 모르고 환웅과 혼인을 합니다. 좋다고 하죠.
아, 결론은 여자네요. 사람도 되지 못하고 사랑도 못 얻은 호랑이 한은 깊어져만 가고 오녀산성 한켠에 머무르게 된다고 합니다. 환웅 응호한다고 모든 것을 빼앗아간 그대를 영원히 저주하리라. 한매신 호재 굉장히 강해 보입니다. 아, 그런 이유로 호랑이가 한이 맺혔다고 합니다. 사랑도 인간도 되지 못해서. 자, 그래서 입장을 하려면 이렇게 여기 너굴도사에서 왜 한이 맺힌 건지 봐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입장 요 조건이 있네요. 일반은 1000, 심연은 2000, 나락은 3000이 되겠습니다. 투력 조건은 3500, 45,000, 55,000이 될 거고요. 자, 입장해 주십시오. 자, 호랑이들을 쓰러뜨려 볼게요. 자, 처음 봅니다, 저도. 자, 마법 효과를 꺼놨는데요, 제가. 켜놓을게요. 자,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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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초록, 파랑, 초록. 자, 이렇게 합니다. 파랑이 이제 한 명만 해도 되고요. 초록이 2명, 그 다음에 주황 3명, 빨강 4명입니다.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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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파랑, 초록, 초록. 이렇게 해서 호랑이들을 쓰러뜨려 줄게요. 자, 파랑, 파랑만 찾아서 일단 한 다음에 초록은 협력해서 같이 없애주면 되겠습니다.
초록 같이 해주고요. 그러니까 4명이서 해야 좋겠죠? 이러면 600점 된다고 합니다. 자, 겸사겸사. 이렇게 겸사겸사 500점과 600점을 얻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꿀이죠? 굉장히 꿀입니다. 순식간에 업적 30점을 챙겼어요. 자, 이렇게 해서 500점 이상으로 완료하다, 600점 이상을 완료하다를 챙겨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1030점 순식간에 됐습니다. 자, 그리고 뭐 여기 눌러볼까요? 한 자리에 모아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한다. 어제 웅녀를 사랑했다고 하면서 호재를 바라보네요. 그랬구나, 미처 몰랐다고, 늦었다고, 혼약을 한 몸 이해해달라고 하면서 웅녀 고개가 푹 숙이고, 그렇다면 어쩔 수 없다고, 영혼이 남아있는 이상. 됐나요? 나가면 되나요 이제? 이렇게 해서 맹호의 한, 예? 또 입장한 건가요? 자, 맹호의 한 컨텐츠를 찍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업적 1000점이 되시면 요 맹호의 한 잘 모르시더라도, 저도 방금 전에 처음 한 거거든요. 그냥 점수 X 파티를 들어가셔서 그냥 플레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점수 X가 이미, 왜냐면 횟수만 채우더라도 업적을 이렇게 주기 때문에 총 3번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빨강 1명, 초록 2명, 주황 3명, 빨강 4명. 700점은 4명이서 도전해보라고 하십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하다 보면 사람들도 늘 거기 때문에 그냥 점수 X팟을 하시더라도 이게 어느새부턴가, 아, 유튜브 올라갑니다. 어느새부턴가 하다 보면 깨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맹호의 한 컨텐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업적 이 제목을 뭘로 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맹호의 한을 100번 풀어주다. 맹호의 한을 600점 이상으로 완료하다. 뭐 이렇게 올릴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맹호의 한을 올릴지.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